세모가사리 또는 세모가시리로 불리는 해초를 먹었는데요. 너무 맛있어서 저도 만들어 보았습니다. 깨끗하게 손질되어 말려진 거라 먼지나 티끌을 털어내고 물을 조금씩 뿌려가며 뒤적거려 줍니다. 물을 조금 넣고 버무려 줍니다. 쪽파, 부추, 다진 마늘도 넣습니다. 액젓과 볶은 깨를 넣고 버무립니다. 참기름도 넣습니다. 간이 맞고 촉촉함이 적당하면 완성입니다. 물을 아껴서 넣는 게 미끌거리지 않고 꼬들한 무침이 된다는 점 잊지 마세요. 다음은 쥐포 무침입니다. 그냥 먹어도 맛있는 쥐포를 구워서 밥 반찬으로 만들어 볼게요. 쥐포를 불에 굽습니다. 가위로 잘라도 되고 저는 손으로 찢었습니다. 쥐포는 이미 양념이 되어 있어서 최소한의 간으로 만들어 볼게요. 마늘향을 내어 고춧가루를 볶습니다. 간장, 미림, 청양고추, 설탕, 생강청 넣어서 끓으면 쥐포를 넣고 버무립니다. 마지막으로 참기름과 볶은 깨를 넣고 마무리하면 끝입니다. 다음은 풀치 볶음입니다. 어린 갈치를 풀치라고 부른대요. 그걸 말려서 마른 반찬으로 먹는데 이거 밥도둑이더라고요. 냉동실에 보관하고 있던 풀치 여덟 마리를 석쇠에 구워줍니다. 식는 동안 양념을 만듭니다.
쥐포 양념과 비슷하게 하면 되는데요. 쥐포는 이미 양념이 되어 있지만 풀치는 그보다 싱겁기 때문에 간을 조금 더 해줍니다. 고추장을 넣기도 하지만 고춧가루가 덜 텁텁하더라고요. 기름 두르고 마늘과 고춧가루를 볶습니다. 간장, 미림, 설탕, 생강청, 매콤한 걸 원하시면 청양고추를 넣고 바글바글 끓으면 잘라둔 풀치를 넣습니다. 간이 배이게 쥐포나 멸치볶음보다는 더 오래 볶아줍니다. 마지막으로 물엿과 참기름, 깨를 넣고 버무리면 완성입니다. 오늘 세 가지 반찬을 해봤는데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오늘도 좋은 하루 만드세요.